복음의 증인.
안녕하세요. 누가 1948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샬롬.
오늘의 본문 말씀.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사도행전 10장 36절에서 38절 말씀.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이 발견되면 깨달음의 깊이가 깊어지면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누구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복음의 증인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지금 베드로는 예수님은 화평의 복음이시며 성령과 능력이 충만하셔서 마귀에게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시는 분임을 발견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신 사건의 증인이라는 사실도 새롭게 깨달았습니다. 이 사실이 깨달아질 때 복음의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고넬료와의 만남을 통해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깨닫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영적 깨달음이 있는 만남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 암송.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